나와 내 가족의 건강지킴이 만들기 프로젝트, 전국민 사암 침쟁이 만들기 프로젝트, 그리고 심지어 서의사들도 설복시킬 수 있는 사암침법 티칭 매뉴얼을 공유하는 시간. 사암침법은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서 비롯되었으니까 이 요결이 주 교과서이고요. 그리고 우리 학교의 공식 방송 교재를 부교재로 삼아서 사암침법 티칭 매뉴얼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 사암침 아카데미. 이번 시간은 제19장 종창문 중에서 습창, 열창은 이미 토론했고요. 세 번째 증, 기창 함께 토론해 봅니다. 먼저 견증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견증, 물 먹기를 싫어하고 얼굴빛이 희며 배가 크고, 즉 복부팽만, 사지가 수삭한 증, 즉 사지가 파리한 증, 잘 모르겠거든 분심기음증을 찾아볼지어다 하시면서 요법, 폐실인지라, 고황을 보하고 소부 노궁을 영, 즉 서하라. 국립국어원 표준국어 대사전의 기창증을 찾아보았습니다. 기창, 한의학적 용어로 기가 정체되어서 복부가 더부룩하게 불러오는 증상을 말한다. 대개 간이나 지라, 즉 비장의 기능장애로 생긴다 했습니다. 기창, 기가 정체되었다. 어떠한 기가 정체된 것일까요? 그리고 국립국어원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간과 비장의 기능장애로 기창이라는 증이 생긴다 했어요. 어떠한 의과학적인 근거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암도인께서는 잘 모르겠거든 분심기음증 그것을 찾아봐 하셨으니까 분심기음증, 중국 송나라 때에 양사영이라는 대학자가 인재직지방론이라는 명저를 남겼는데요. 거기에 수록된 처방이 분심기음, 주치, 일절 기불화를 다스리는데 다인 우수 사려라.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사력과다, 그리고 근심 걱정이 있을 때 분심기음탕을 쓴다.
노기상신이라. 노기상신이라. 분노가 치솟아서 기가 상한 것을 다스리고, 혹 림식 우척이라. 음식을 보아도 맛난 산해진미를 보아도 도대체 먹고 싶은 생각이 없고, 혹 사불수의라. 어떠한 일에도 의욕이 없고, 사 억울지기 류체불산이라. 억하심정으로 죄진 것도 없는데 불안초조하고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기가 정체된 것을 다스리는데, 정어 흉격지간이라. 흉격이 꽉 정체되어서 답답하고 억울하고 이러한 증을 다스리고, 불능류창이라. 복부가 정체되어서 창증이, 즉 배가 불러오고, 치심흉 비민이라. 심흉이 비민, 근심 걱정이 많은 것 같아. 협늑 허창이라. 늑간이 답답하고 그득하다. 이거 키워드예요. 키워드. 오른쪽 왼쪽 늑간이 답답해. 열색 불통이라. 목이 메이고 답답해요. 목구멍이 답답해. 그러다가 가끔 끄끄대기도 하고. 희귀탄산이라. 탄산, 위산이 기화돼서 올라오기도 하고 탄산이 그대로 먹은 것과 함께 올라오기도 하고, 그래서 다시 삼켜. 구회오심이라. 토하고 딸꾹질도 하고. 두목혼현이라. 머리가 아찔아찔, 눈이 아찔아찔 하는 것을 다스리고, 사지 권태를 다스리며 면색 위황, 면색은 누렇게 떠 있고, 구고설간이라. 입이 쓰고 혓바닥이 갈라지는 것을 다스리며, 음식 감소, 음식을 점점 점점 못 먹게 된다. 일점리수라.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몸이 파리해진다. 혹 대장허비라. 혹은 대장허증으로 인한 변비와 설사가 있고, 혹 인병지후라. 혹은 대병 후에 이러한 증상이 오기도 한다. 흉격허비라. 이것은 흉격의 허비증이니 불사음식, 음식 생각이 없는 소화장애, 즉 위장관 장애가 정신질환과 함께 온 것은 분심기음으로 다스린다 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송대 양사영이 인재직지방론에서 제시한 분심기음을 이렇게 아주 간략하게 해설했습니다. 기가 울체되어 가슴이 그득하고 답답하여 폐가 불러오르고 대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데, 또는 기체로 몸이 붓는 증을 다스린다. 한풍제약에서 분심기음이라는 과립제가 나오거든요. 효능 효과, 칠정, 즉 기쁨, 노함, 근심, 생각, 슬픔, 공포, 놀람이 과도한 경우에 막힌 대소변을 통리시켜 맑고 상쾌하게 한다 했습니다.
동의보감 해설이나 한풍제약의 해설이 같죠? 그런데 원래 양사영이 분심기음을 제시했을 땐 그러한 심리적인 불안증과 함께 오는 위장관 질환에 쓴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gut brain connection이 장애가 생긴 거예요. 제19장 종창문은 gut system, 밥통 family의 병증이에요. 그로 인해서 창증, 염증으로 인해서 배가 부른 것, 가스가 차서 배가 부른 것, 음식이 소화가 잘 안 돼서 장내에 오래 머무니까 이상 발효 현상으로 배가 부른 것 등등 다양한 celiac disease가 생기는데, bloated feeling, 복부팽만, nausea, 구역질, fatigue, 피로하고 diarrhea 또는 constipation, 변비와 설사가 교대로 나타나기도 하고 gastrointestinal distress, 위장관 질환의 여러 병증이 생기고 weight loss, 체중이 준다. 사암도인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이증으로 사지가 파리해진다. 그리고 stomach pain, 복통이 오고 위통이 옵니다. Headache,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이것은 결국 gut brain connection의 이상 징후입니다. 기창, 사암도인 침구 요결의 제19장 종창문 중에서 기창이란 복부에 과도한 가스가 찼을 때의 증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가 방귀를 너무 많이 껴서 지구온난화의 아주 크나큰 주범이래. 그런 뉴스 보신 적 있죠? 소가 CO2를 내뿜는데 트림이 90에서 95%, 방귀는 5%에서 10%. 그래서 한때 뉴질랜드 그리고 호주는 소 방귀세를 징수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엄밀히 말하면 방귀세가 아니고 트림세예요. 트림. 그런데요, 소는 트림하는 게 정상적인 생리 반응이에요. 소의 반주위에서 생성된 가스는 반주위벽을 통해 흡수되거나 세망 및 나머지 소화관을 통해 이동하거나 주로 식도를 통해 분출, 즉 트림으로 분출됩니다. 소의 고창증, 만약에 소가 트림을 잘 못하고 또 방귀를 잘 못 끼면 이렇게 배가 불러오는데 그것을 고창증이라 한다. 소의 고창증은 반주위에 과도한 가스가 축적되어 발생하는 소화장애로 소가 트림을 못하면 질식하여 사망할 수 있습니다. 고창증으로 사람이 죽는 경우는 드물어요. 하지만 죽지는 않아도 배가 아프고 불러오르고 방구를 끼고 싶은데 방구도 안 나와, 트림하고 싶은데 트림도 안 나와, 답답하여 미치는 거지. 이게 기창증이에요.
그런데요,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집필진들이 여러 의학적인 서적들을 참조하고 논문도 참조해서 아마 기창증을 이렇게 설명했을 거예요. 한의학적 용어로 기가 정체되어 복부가 더부룩하게 불러오는 증상을 말하는데 대개 간이나 지라의 기능장애로 생긴다. 그런데 아니, 간경변 또는 간기능 장애로 가스가 찬대요. 미국 국립보건원 의학논문 데이터에서 찾아보았습니다. 간경변의 위장관 기능 장애 핵심 팁. 장기능 장애의 특징은 간경변증 환자에게 흔하며 삶의 질과 영양 상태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간경변증 합병증의 발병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증 환자는 종종 위장 증상을 호소합니다. 이들의 병리 생리학은 복잡하며 아마도 간질환 중증도, 심리적 고통, 팽만감에 대한 위민감성 증가 및 장통과 지연과 관련된 요인을 포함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간경변의 위장관 기능 장애, 이것은 국립국어원에 간이나 비장기능 장애로 생긴다 했는데, 비장기능 장애, 이것은 가스가 축적되는 것과 어떠한 관련이 있을까요? 밥통, 췌장, 비장, 짧은 위동맥, 그리고 비장정맥, 비장동맥, 횡행결장, 비장결장인대, 즉 비장과 결장 사이에는 인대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요. 그 비장결장이 비장만곡증으로 왜곡이 될 수 있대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이게 정상적인 비장, 그런데 이 비장이 지금 만곡, 구부러져 있죠? 장국노현처럼 구부러져 있어요. 이렇게. 이것을 가리켜 결장의 비장 굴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비장이 이렇게 구부러져요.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땡기고 땡기고, 즉 이 비장 인대를 땡겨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부러져요. 그렇게 되면 가스가 차요. 소화불량, 그리고 장 내용물이 천천히 흐르다가 막혔다가 그러한 증상이 생긴대요. 굴곡은 결장이 구부러지는 곳입니다. 결장에는 오른쪽과 왼쪽에 하나씩 두 개의 굴곡이 있습니다. 비장만곡은 비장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지만 때로는 몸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 산통만곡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때때로 왼쪽 옆구리가 아프다. 그럴 때 그런 증상을 우리는 비장종대일 수 있다 그랬잖아요.
즉 소장, 대장 그리고 비장, 위장에서는 모든 정맥이 간으로 향한다. 가리켜 말하기를 liver portal vein이라고 하는데 그 역류 현상으로 비장 종대가 생길 수 있다. 그러면 비장이 아프다. 그런데 병의원에서 확인해 보니까 비장 종대는 없어. 그런데 왼쪽 옆구리 산통이 있을 땐 이럴 수 있다. 다시 읽어드리죠. 비장 만곡은 비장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지만 때로는 몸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 산통만곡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횡행결장, 즉 가로결장이 그만 비장이 이렇게 구부러질 때 인대를 이렇게 끄집어 올리니까, <laughs> 끌어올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생기는 증상들, 비장 굴곡 증후군의 증상, 포만감, 복부팽만, 과도한 가스 팽창, 트림, 날카로운 복부 통증 또는 경련, 가슴 통증, 메스꺼움, 변비 또는 설사, 발열. 비장 굴곡 증후군의 증상은 생명을 위협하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상태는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의 팁, 왼쪽 옆구리 너무너무 아프다. 비장 종대일 수 있다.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아니, 비장 종대 또는 liver portal vein의 hypertension은 아니야. 즉 liver portal vein 고혈압증은 아니야. 간도 문제가 없어. 그런데 알고 보니 비장이 문제가 생겼어. 비장 기능 자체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종대가 아니라 이렇게 휘었어. 즉 이렇게 된 것이 이렇게 휘인 거예요. 만곡증이 생겼죠. 그러니까 인대를 이렇게 끌어올려, 여기 붙어있는 가로결장 코너를 이렇게 끌어올리니까 이렇게 왜곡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히 꺾여서 먹은 것이 통할 리가 있나. 그러니까 이상 발효가 생겨서 복부 전체가 가스가 차고 그로 인해서 포만감. 그런데 이 증후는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에서도 빈번하게 나타난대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psychological gut disease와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제 직지방에 위장관 시스템이 제 기능을 발휘 못하는데 그것은 심리적 요인과 관계가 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심리적 요인을 크게 강조합니다. 그로 인해서 A, B, C, D 네 개의 증이 생기는데 A. Abdominal pain, B. Bloated feeling, A, B, C, D에서 C. Constipation, D. Diarrhea, 설사. 이것이 교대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기창 이것은 결국 여러 가지 심리학적 요인 또는 위장기능 저하로 인해서 특히 간과 비장의 기능 장애로 인해서 가스가 과도하게 찬다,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창, 물 먹기를 싫어하고 얼굴빛이 희며 배가 크고 사지가 수삭한 증. 이해하시겠죠? 동서의학적 고찰로 보니까 그렇습니다. 간과 비장 기능 장애로 이 증이 가장 빈발한데요. 그런데 요법이 좀 이상해요. 제가 가끔 향로봉 자락에 사암굴에 가서 사암 스승님께 인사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사명당 동상이 있는 건봉사 입구, 거기에 가면 사암도인을 만날 수 있다 그랬죠. 믿거나 말거나. 아무튼 제가 사암도인께 여쭤보았어요. 저는 사암도인께 때때로 스승님 혹은 서부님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할아버지라고도 말하거든요. 여쭤보았습니다. 할아버지, 왜 복부에 가스 찾는 걸 폐실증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암도인 말씀, 너 그걸 믿니? 네? 무슨 말씀이세요? 이놈아, 폐실증이면은 내가 폐승격을 제시했겠지. 정체불명의 요법을 내가 제시했겠느냐? 이것은 내가 쓴 요결 원본이 후인들에 의해서 카피되고 카피되고 카피될 때마다 탈락된 부분을 후인들이 마음대로 첨삭한 것일게요. 내가 쓴 거 아니다 그러셔요. 현우, 너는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보거라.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여러 문헌들을 찾아보니까 간정격과 비정격을 써야 될 것 같아요 하고 말씀드리니까 사암사부님께서 너는 과시 내 제자로다. <laughs> 칭찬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창이증은 고창증이에요. 시원하게 방구 끼고 싶은데도 방구가 안 나와. 아니, 트림을 하고 싶은데도 목구멍까지 꽉 찼어. 그런데 안 나와. 그래서 분신기음증에서 양사영 선생은 열색이라고 그랬잖아요. 열색. 목매일 열, 막힐 색. 목구멍은 막혀있지, 똥꼬도 막혀있지, 안에 가스는 붕붕붕붕 점점 더 차오르지. 시원하게 방귀 꼈으면, 시원하게 트림을 해봤으면, 뉴질랜드나 호주에서처럼. <laughs> 그런데 그게 안 나와. 가스는 점점 심해져. 알고 보니 간 그리고 비장의 기능장애로도 생긴다. 간 정격은 음곡 곡천의 N극면, 경고 중봉의 S극면을 부착합니다. 비정격은 소부 대도혈에는 N극면, 대돈 음백혈에는 S극면을 부착합니다. 동시에 다 써주세요. 양쪽에 다 쓰세요. 복부 전체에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좌우측 가리지 말고 양쪽에 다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네 번째 증 수창 의과학적인 토론 이어드립니다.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